블록체인 기반 NFT 발행 및 관리 확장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디지털 자산의 안전한 관리 및 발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통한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여 사용자는 고해상도 이미지와 상세한 메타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등록하고, 이 정보를 기반으로 NFT를 발행하여 디지털 세계에서 명확한 소유권을 확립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디지털 소유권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며 사용자에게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거래 경험을 제공합니다. 거래의 투명성과 자동 로열티 분배 메커니즘 강화 블록체인의 특성을 활용하여 모든 거래 기록을 안전하게 저장하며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소유권 이전과 거래 내역을 관리합니다. 이 기능은 로열티를 창작자에게 정확하고 공정하게 분배하여 창작물의 원작자가 지속적으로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창작자의 권리를 강력하게 보호하며 창작 활동을 더욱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신앙활동을 통한 보상 적립 시스템은 다양한 신앙 관련 활동을 수행함으로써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포인트는 세례 토큰과 같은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토큰으로 전환되어 경제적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이 토큰은 전통적인 화폐와 같이 실제 거래에 사용될 수 있으며 사용자의 신앙 활동을 경제적인 보상과 직접 연결시키는 혁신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이는 신앙생활을 더욱 의미 있고 동기부여가 되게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거래 환경 제공. 이 플랫폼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모든 사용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래 기록은 블록체인에 영구적으로 저장되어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거래 기록이 블록체인에 영구적으로 저장되어 변조가 불가능합니다. 이 기술은 분산 원장을 통해 데이터의 무결성을 유지하며 한번 기록된 정보는 수정이나 삭제가 불가능하므로 완벽한 감사 기록을 제공합니다. 이는 신앙 공동체 내의 모든 경제적 활동에 대한 신뢰를 구축하는 기반이 됩니다. 실시간 확인 시스템. 교인들은 언제든지 자신의 신앙 활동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토큰 잔액과 활동 내역을 확인합니다. 이와 같은 투명한 시스템은 신앙 활동과 경제적 보상을 결합하여 사용자에게 새롭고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하며 디지털 자산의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공유한 시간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희망과 가능성을 향한 발걸음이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투명성과 신뢰, 그리고 창작자와 사용자 간의 연결은 단순한 도구가 아닌 미래를 바꿀 힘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기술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은 이 혁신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믿음이 결실을 맺는 그날까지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이 바로 이 변화를 이끌 주인공입니다 미래를 향한 우리의 여정을 기대하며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